우주 메리미. 대한민국 최초의 제과점인 명순당 4세이자 완전 무결한 후계자 빵수저 김우주 역을 맡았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중앙 쪽에 우리 기자님들이 계신데 중앙에서도 왼쪽을 봐주시고요. 뒤쪽도 좀 봐주시고요. 그리고 중앙의 중앙, 정확히 센터를 손인사 좋습니다. 그리고 중앙 측에서도 오른쪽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후계자예요. 우식 씨, 후계자의 자신감 넘치는 포즈. 좋아요. 준비됐네. <laughs> 네. 4세니까 4세 한번 해볼게요. 예. 우리 빵수죠. 4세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자, 위장 남편의 달달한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하트도 좋고 달달하게. 네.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보여준 적 없는 새로운 모습을 기대케 하고 있는 최우식 배우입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가셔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로코 하면 정소민, 정소민 하면 로코죠. 정소민 배우 모십니다. 네. 로코 불패 정소민 배우, 소상공인 일당백 대표 유메리로 변신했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시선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살짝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결혼 준비 중에 약혼자의 바람을 알아채고 파혼, 그리고 신혼집 전세 사기로 벼랑 끝에 몰린 예비 신부입니다. 자, 우리 사랑스러운 예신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지금 한번 쳐다보고 좋습니다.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자, 50억 신혼집을 오매불망 기다리는 원하는 귀여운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너무 사랑스러워서 하나만 더 할게요. 자, 자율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자, 우식 씨를 쳐다보고 있어요. 뭔가 레퍼런스. 아, 그렇죠? 아이, 그게 뭡니까? 네, 네. 자율 포즈. 좋아요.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정소민 배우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다음은 배나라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자, 극중 메리에게 50억 신혼집 경품을 안기는 보떼백화점의 상무이자 경품 당첨자 우주와 메리에게 수상한 기운을 감지한 감시자 백상현 역을 맡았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정면은 살짝 왼쪽입니다. 그리고 중앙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중앙 쪽에서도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입니다. 자, 늘 강렬한 캐릭터로 예, 인상을 주셨는데, 강한 인상을 주셨는데 이번에 또 어떤 모습일까요? 감시자의 예리한 눈빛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이분이 감시하면 이거 90일 동안 어떻게 될지. 정면. 좋습니다. 약간 표지 느낌인데, 예. 오른쪽. 지금 우주와 메리는 숨어 있는데요. 감시자를 피해서. 네, 오른쪽입니다. 네. 귀여운 포즈도 마지막으로 한번. 네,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시선 살짝 왼쪽과 살짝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배나라 배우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다음은 신슬기 배우를 모십니다. 윤진경 역을 맡았고요. 신슬기 배우는 극중 모태솔로 가정의학과 전문의 윤진경 역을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빵수저 우주의 소울메이트이자 우주를 짝사랑하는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주를 향한 짝사랑 눈빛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니 어떻게 이 표정인데 짝사랑을 할 수가 있죠? 이건 뭐 당연히 양방인데. 자, 정면입니다. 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신슬기 배우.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그리고 그 포즈 그대로 왼쪽도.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마지막으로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신슬기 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단독 샷 우리 서범준 배우 모십니다. 자, 서범준 배우 메리의 전 약혼자 김우주 역을 맡았는데, 오, 약간 열혈사제 느낌으로 오늘 담고 오셨는데 멋진데요. 네. 5년 연애한 우리 메리와 결혼 준비 중에 입사 동기와 바람을 피워 파혼한 인물입니다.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후에 자신과 동명이인인 빵수저 우주와 위장 부부가 된 메리 앞에 등장하면서 파란을 일으킬 예정인데요. 자, 아무래도 공개가 되고 나면 지금 맞아요. 본인은 사랑이라고 느꼈던 그 모습이 많은 욕을 먹을 텐데요. 우리 시청자들에게 미리 사죄하는 포즈를 한번. 그렇죠. 네. 오늘 밤입니다. 오늘 밤에 미리 사죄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유 포즈 한번. 범준 씨, 네, 화이팅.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two shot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위장 신혼부부가 된 우주와 메리, 우주메리 최우식 씨와 정소민 배우 모십니다. 아, 두 분 two shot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너무 좋습니다. 그 밑에, 네, 좋습니다. 두 분 함께 왼쪽부터 봐주시죠. 먼저 이렇게, 네, 노멀하게 먼저 가고요. 정면. 지금 약간 위장 모습인 것 같은데요. 오른쪽입니다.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고 90일 동안 위장 신혼부부 생활을 이어나가야 되는데요. 자, 이제 가짜 부부인 걸 들키면 안 되니까 누구보다 달달한 애정 행각을 벌이듯이 달달한 포즈 한번 가볼게요. 네, 팔짱과 하트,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뒤를 잠깐 돌아서 두 분 뒤에 백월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 포즈 한번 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네, 아시잖아요. 이렇게 결혼식 같은 거 할 때 저런 포즈. 저 오늘 약간 결혼식 진행 분위기인데, 네, 두 분 좋아요. 우리 신랑 신부, 네, 좋습니다. 그 포즈 좋아요. 네, 시선 살짝 떨어뜨리고, 그렇죠. 그리고 우식 씨가 살짝 눈을 살짝 질끈 감으면서 입가에 미소. 자, 우리, 아, 좋아요. 그겁니다. 자, 반대로 시선, 지금 너무, 최우식 씨가 리드합니다. 입가에 미소 조금만 더 살짝, 네, 미소를 머금어 줘야 됩니다. 네, <laughs> 좋아요. 완벽합니다. 자, 이제 볼하트 한번 가볼까요, 두 분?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파란을 일으킬 서범준 씨 등장합니다. 딴딴 따다단. 네. 두 분 다 우주지요. 우주 사이에 있는 우리 메리 세 분 먼저 포토타임 진행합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laughs> 네. 우주와 우주 사이에 있는 이곳이 유니버스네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자, 이제 양 우주분들이 메리에게 하트를, 볼하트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우리 지금 메리 굉장히 속이 복잡할 것 같습니다. 양 우주 사이에서 정면입니다. 시선 살짝 왼쪽입니다. 그 상태로. 그리고 시선 살짝 오른쪽입니다. 자, 양 우주들 신경전을 마지막으로 한번 벌여볼게요. 살짝, 좋아요. <laughs> 네. 살짝, 살짝 이렇게. 그렇죠? 살짝. 네. 정면. 그리고 시선 살짝 왼쪽. 찌릿하는 표정 나와줘야 됩니다. 찌릿하는 표정. 네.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이 사진으로 보면 완벽한 지금 우주 메리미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배우분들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라 씨와 슬기 배우님도 함께 모셔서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조금만 밀착을. 네, 조금만 밀착입니다. 가까이. 네, 좋습니다. 우리 센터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네, 맞춰서 지금 센터 맞나요? 기자님들? 맞나요? 네. 자, 그러면 배나라 배우께서 살짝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살짝만 이쪽입니다. 네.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다섯 분. 얼굴 안 가리게. 네. 정면. 그리고 살짝 오른쪽을. 자, 러블리한 우리 배우분들. 이게 또 로맨틱 코미디 아니겠습니까? 자, 서로 로맨틱스러운 교차 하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정면입니다. 환한 미소와 함께 이분들이 만들어갈 우주 메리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이팅을 한번 외쳐볼게요. 제가 제목을 외치겠습니다. 우주 메리미 파이팅! 그 상태에서 시선만 살짝 왼쪽입니다. 그리고 시선 살짝 오른쪽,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면입니다. 다시 한번 파이팅 할게요. 우주 메리미 화이팅! 그리고 이거 가봅시다. 우주 메리미 한번 가볼게요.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우주 메리미. <laughs> 완벽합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배우분들 잠깐 대기실에서.